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인천으로 갑니다. 열심히 운전해주는 언니.
아, 이제 다닌다고.
어디야? 안녕.
바로
찍어도 돼요? 찍어도 되죠?
찍어도 돼.
오늘도 육아에 머리가 산발입니다.
지금 유준이 휴식 준비 중. 유준이 깼다. 방에 들어가 봐.
Oh yeah. 가자, 먹태. 유준이. 이모 왔어. 문 좀 열어볼까? 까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재채기 나와. 어 귀여워. 뭐야 이거? 해피 베어.
오. 유준이 깼어. 이모 왔다. 이모 유준아.
이모 이모 이모. 에이
유준이 잘고.
반갑지.
유준이.
이거 똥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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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빼.
우게 밥 먹으러 가자.
배고파서 그런 거야?
응.
이식 먹을 생각이 신이 났네. 응? 이건 먹는 거 아니야 유준아. 이거 먹는 거 아니고. 유준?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먹으면 안 돼. <laughs> 이거 빨리 먹고 싶은가 본데?
지우야, 뭐 노인정에서 유행하는 신발 신고 왔나 보네.
네? 아, 또 뭘 모르시네. 아.
되는데.
그죠? 한번 다시 물어볼게.
어.
유준, 맛있자. 맛있자.
아!
맘마 먹어야지. 맘마 먹고 이모야 한번 봐주고.
이모 본다고 정신이 없네.
오, 이것도 봤어, 이것도 봤어. 맘마 먹어야지. 혀맞네, 민호. 잘 먹는다, 저번보다.
시판이라서.
시판이 그 판매하는 거야?
어.
그냥 직접 만든 거 아니고?
어. 시판 요식이 확실히 맛있거든. 그치? 언니 잘 먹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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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먹어.
지금 정신 팔렸다, 이모들한테.
냐무냐무 냐무냐무. 냠냠이 하지 냠냠이. 알지?
유준아, 이거 흘리면 안 되지.
유주가 흘린 거 내가 닦아서 먹고 싶다.
헐, 그 정도라고?
헐.
어, 뭐야?
다 먹고 과자 하나 뭐 줘도 되나 유준이?
뭐,
유준이 이제
어.
아니, 유준이한테까지 대리만족 시키려고 지금.
아니 아니.
<laughs>
내가 줘볼까?
이렇게 주고 하면 이렇게 해서
귀여워.
응.
위로 쏙.
음.
그리고 이거 흘리면 이거 걷어내고.
오케이 오케이.
먹태. 먹태 쓸쓸해 보여.
아?
<laughs> 먹태 일로와.
태야, 엄마 간식 줄게, 일로 와.
먹태 일로와. 먹태 일로와. <laughs>
하이파이브! 옳지. 자, 이렇게 두 개 줄게.
아, 유준이 졸려서 튕긴다.
냠냠. 먹태야, 맛있어? 맛있자양. 유준이.
머리, 세워진 머리를. 어우, 이모 얘기 좀.
오, 약간 기분 좋은데?
<laughs> 이모 얘기 좀. 세워진 머리를 눌러볼게요.
자, 눌러 눌러.
오, 귀여워.
어떤데?
옆머리도 눌러주세요.
잠깐만요.
너무 젖은 머리 아니냐고. <laughs>
자, 유준이 저희 미용실 온 거 영광으로 생각하세요.
아니,
오늘 새로 태어나는 겁니다.
귀여워. 젖은 머리?
그거 같은데 약간
그거 해볼까, 유준이?
남자들 왜?
강세로이?
오, 박새로이.
뭐지?
박새로이
<laughs>
박새로이. 이게 조세로이 아이가.
조세로이.
아, 머리 스타일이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쉼표머리 어때?
그니까. 아, 침이 나왔지.
아니, 머리를 좀 흐트려줘라. 너무 중간으로 몰려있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이렇게.
이제 그만. 유준이 많이 먹었다. 유준아!
아직 머리숱이 많이 없어요.
하찮냐?
아, 진짜.
왜 이렇게 하찮아?
갚아, 이거 갚아.
근데 약간 상상은 된다, 맞지?
이리 봐봐.
무슨 머리일지 상상은 되긴 하네.
어떤,
표정 봐. <laughs> 유진이, 이모랑 쎄쎄쎄. 쎄쎄쎄 우정 테스트 뿌이. 아, 뿌이 했어, 뿌이 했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초밥 올 때 다 됐나?
여기는 정체불명의 옷을 입고 뭐 하시는 거죠?
저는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 옷이 뭐 난쟁이 똥자루 같노?
이거 여기다
뭐가야?
질질 아주 질질.
난쟁이.
저 지금 예민하거든요. 많이 못 먹어서 건드리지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뭐야?
죄송합니다.
말아주실래요?
아,
이건 뭐야?
빗자루 나와.
아니, 뭐 묻어 있었어. 와, 우리는 초밥 먹는데 이거는 닭가슴살 초밥 아이가.
좋겠다.
<laughs>
이거 내일 전화 온다.
그래, 나도 나름대로 초밥이다.
누구 거야 이거? 현주 거.
귀여워.
감사합니다.
오늘은 초밥입니다.
와, 따마.
초밥 옆에 띠용.
도라주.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건 먹어도 되나?
오빠도 영상 찍고 있어?
아니?
이것만, 이것만.
찍어봐.
아니 이거 <laughs> 아니
여보, 현주 초밥 먹는다.
밥은 이거.
밥을
여보, 현주 초밥 먹는다.
초밥이 아니고 생선만 떼먹는데요?
하자. 아.
빨리 끝나서.
빨리 끝내고 싶다.
근데 스니는 단백질 아니야?
지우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뭐야?
맞아, 그때 진짜 맛있었는데.
진짜 맛있어.
먹어도 돼.
양이 많네. 소유진, 응? 네 이름 알아?
알지?
일단 이마에 숨는다. 이마에 숨는다. 숨었다가 다시 갈까? 이마에 없다가 이마에 없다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유준아, 나들이 가볼까?
유진 가자.
요거는 현준이 어머니께서 유준이 태어났을 때 선물로 사주신 옷이에요. 일부러 크게 사주셨는데 지금 딱 맞게 됐어.
이 밑에 물 좀 놔둬도 되지?
그리고 먹태! 먹태도 갑니다. 아이고, 먹태 난리 났다. 와, 근데 오늘 생각보다 춥습니다.
겨울인데 이 정도면?
아, 귀여워. 먹태가 난리가 났어요. 야, 먹태랑 별로 차이 안 나노. 짠, 주문한 게 나왔어요.
이것도 찍어라.
소금빵? <laughs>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따뜻한 걸 먹어줘야 될 계절이 왔나 봐요. 나만 빼고 다 따뜻한 거 시켰네. 촬영하고 있는 엄마와 엄마!
유준아.
여기 좀 보세요.
엄마한테 갈래요. 자, 어머, 일로 와, 먹태. 개 귀엽네.
이걸로 할까? 뭘로 할까?
아무거나.
먹태랑 다 앞에 보고 있는 거.
이거 잘 나왔네.
이거. 아, 귀엽다 이거.
아, 먹태가 제대로 안 안겨줘가지고.
아, 먹태 왜 이렇게 귀엽노?
먹태! 야, 풀 뜯어먹는 강아지 어딨냐? 엄마 간다. 엄마 간다.
이거
먹태 발 닦아야 돼요. 아, 힘들다. 일로 와, 먹태 발 닦아.
꽁꽁 물을 뿌리고.
와, 이 새까만 거 보소.
먹태 내일이나 모레 목욕 맞지?
맡기긴 해야겠다.
먹태 밥 먹어야 되지?
아, 아니 근데 여기 거의 겨울인데?
맞지?
그니까 춥다.
갑자기 추워졌어.
밤 되니까 엄청 춥네. 유준이 또 바로 안 잘라나?
아, 바로 안 자고 유준이 밥 먹어야 돼.
아, 언니야, 형부 밥 먹고 오나?
이유식 먹어야지. 모르겠네.
근데 좀 늦지 않을까?
11시 이후에 와.
에이, 늦게 오네. 먹태 일로 와. 입 닦고. 똥구멍도 닦어니. 멧돼지도 닦어.
꽤 가.
난 닭다리 좋아하니까 제가 하나 먹어볼게요.
첫째 언니가 닭다리도 안 먹고 너무 좋다, 그제?
그니까.
첫째 언니가 닭다리 좋아했으면 동생들은 못 먹었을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20대 초반에 진짜 많이 먹었던 것 같다, 생각해보면.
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응.